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파이코인 최고의 카페 파이파파에 과연 또 어떤 소식들이 올라왔는지 인기글 베스트 일, 이, 삼를 시간 되는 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부턴가 밤에 약간 조금 무더위가 조금 물러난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는 뭐 낮에 더우니까 물 많이 드시면서 채굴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자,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지금 인기글을 눌렀습니다. 조회수가 쭉 나오는데 봅시다. 일오구공 닉네임 뿔근, 제목 파이코인 이천이십오 년 이후 영원 점점점. 자, 영원이 될 수 없을 것 같은데 과연 어떤 사연인지 함께 보죠. 아, 자료가 많습니다. 아, 물론 완전 최악의 상황일 때 점점점. 근데 지금은 확률적으로 어느 쪽이 더 높을까요? 제미나이랑 지피티한테 둘 다 같은 질문했습니다. 질문 중 잘못된 거 없나요? 최근에 최대한 사심 안 넣고 제가 알고 있는 데이터만을 바탕으로 넣었는데 잘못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자, 질문을 과연 이 에이아이들한테 어떻게 하셨나 함께 보죠. 파이코인의 노드 운영 피씨 개수가 이십만 개, 백만 씨피유를 넘고 총 발행량이 천억 개인 암호화폐 중 지금 오픈 mainnet 이전인데 육 년 동안 칠십억 개 정도 채굴이 되었고 그 중에 칠십 퍼센트는 lockup이 걸려있어 실제 유통량은 삼십 퍼센트인데 채굴량과 lockup량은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예정입니다. 한국 내에서만 사백여 개의 오프라인 생태계 매장이 있으며 전 세계 각 나라별로 여러 매장들이 있습니다. 커뮤니티가 다른 암호화폐에 비해 활성화되어 있어서 개인 간 피투피 거래도 폐쇄형 mainnet인 지금도 하루에 수천 건 이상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으로 거래되는 비공식 가격은 영 점 팔 달러입니다. 에이치티엑스 거래소에서는 아이오유 가격으로 사십 달러 정도이며 참고로 케이와이씨 인증을 마친 실사용자는 천삼백만 명이며 케이와이씨 미인증 포함 활성 채굴자는 총 육천만 명입니다. 올해 말 오픈 mainnet을 한다면 지금의 가격에 기초해서 얼마나 상승을 할지 비공식 가격 기준과 거래소에 상장되었을 때의 가격을 긍정적, 보통, 부정적 시나리오로 나누어서 이천삼십 년까지 해마다 예상 가격을 알려주세요. 자, 이렇게 아주 세세하게 과거부터 지금까지의 현재 상황을 쭉 적어주셨습니다. 자, 과연 이 질문 사항을 듣고 이 에이아이들은, 이 컴퓨터들은 과연 어떤 대답을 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제미나이, 제미나이는 이거 어디 건가요? 저, 저는 지금 처음 보네요. 뭐 지피티 따라해서 뭐 여러 개 나왔겠죠. 자, 답변을 함께 보죠. 파이코인 미래 가격 예측이다. 상세 분석 및 시나리오별 가격 예상. 상세 분석 및 시나리오별 예상 가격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기준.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이 매우 크며 미래 가격을 정확하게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 다음은 현재까지의 정보와 시장 상황을 바탕으로 작성된 예상 시나리오이며 투자 결정의 참고 자료로만 활용해야 합니다. 파이코인 현황 요약. 이거는 뭐 현황은 뭐 볼 필요 없죠. 우리는 미래가 궁금한 거니까 과연 이 컴퓨터들이 미래를 어떻게 예측했는지. 시나리오별 예상 가격 이천이십오 년에서 삼십 년까지 긍정적 시나리오, 그리고 보통, 그리고 부정적 시나리오 세 개 나눠서 함께 보죠. Mainnet 성공적 안착, 주요 거래소 상장, 글로벌 채택 확대, 생태계 확장, 규제 완화, 기술적 발전. 예상 가격은 어, 세네요. 이천이십오 년에 일단은 천 달러까지 개당, 그리고 쭉쭉 올라가면서 이천삼십 년에는 개당 오만 달러 이상. 설명. Mainnet 오픈 이후 파이코인이 실제 경제생활에 성공적으로 안착하고 글로벌 시장에서 높은 인지도를 얻으면서 가격이 급등합니다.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파이코인을 기반으로 한 서비스가 출시되고 생태계가 지속적으로 확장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이건 이제 긍정적 시나리오. 자, 보통적 시나리오는 가정, mainnet 오픈 후 점진적인 성장, 경쟁 암호화폐와의 경쟁 심화, 규제 불확실성 지속. 자, 이천이십오 년에 이백 달러까지 찍고 그래도 좀 조금씩 올라갑니다. 이천삼십 년에 만 달러까지 올라간다. 개당. 설명. Mainnet 오픈 이후 파이코인이 안정적으로 성장하지만 예상보다 느린 속도로 발전합니다. 경쟁 암호화폐와의 경쟁이 심화되고 규제 불확실성이 지속되면서 가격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중간 보통적인 시나리오에는 이제 만 달러 정도 최대. 자, 세 번째, 이거는 이제 부정적인 시나리오. 잘 안 됐을 때. 그래도 지금 보니까 에이아이가 좀 똑똑하죠. 예전에는 뭐 이런 거 예측해달라 하면은 뭐 무조건 이런 증권, 주식, 암호화폐 이런 거는 말해주기가 힘듭니다. 뭐 이렇게 답변이 나오던데 지금 좀 발전했네요, 그래도. 자, 부정적 시나리오, mainnet 오픈 실패, 기술적 문제 발생, 투자자 신뢰 저하, 규제 강화, 생태계 축소, 예상 가격 이천이십오 년 이후 영 달러 또는 매우 낮은 가격 유지. 와, 여기서는 그냥 아예 그냥 가치가 없다. 어, 요렇게 판단을 해버리네요. 설명. Mainnet 오픈에 실패하거나 기술적인 문제가 발생하여 프로젝트가 중단될 경우 가치가 급락할 수 있습니다. 규제 강화로 인해서 파이코인이 금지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주요 변수 및 고려사항, mainnet 성공 여부. mainnet의 안정성과 성능이 파이코인의 미래 가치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거래소 상장. 주요 거래소에 상장될 경우 유동성이 확보되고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될 수 있습니다. 생태계 확장. 다양한 디앱 개발과 실생활에서의 활용 가능성이 높아질수록 가치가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규제 환경. 암호화폐 규제 정책 변화는 파이코인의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경쟁 암호화폐. 다른 암호화폐와의 경쟁 심화는 파이코인의 시장 점유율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투자 시 주의사항. 고위험 투자. 파이코인은 아직 초기 단계 프로젝트이며 투자 손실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충분한 정보 숙지. 파이코인에 대한 충분한 정보를 수집하고 다양한 의견을 참고해야 합니다. 분산 투자. 자산의 일부만을 투자하고 다른 자산과 분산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기적인 관점. 단기적인 시세 차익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떠한 투자 결정이든지 본인의 판단과 책임하에 내려야 합니다. 참고! 위 정보는 일반적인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며 개인 투자 자문이 아닙니다. 투자 결정은 본인의 판단에 따라 신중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핵심 요약! 파이코인의 미래 가격은 매우 불확실하며 다양한 변수에 따라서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시나리오에서는 수만 달러 이상의 가치를 기대할 수 있지만 부정적인 시나리오에서는 가치가 급락할 수도 있습니다. 투자 시에는 충분한 정보를 수집하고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빠르게 알아봤습니다. 내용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자, 과거에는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면 이 끝에 요런 것만 나왔어요. 어, 예측은 힘들고 투자 결정은 본인의 판단에 따라서 해라. 그냥 달랑 요까지만 나왔는데 지금은 조금 세세하게 이 컴퓨터들이 지금 답변을 해주는 걸로 보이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유명한 에이아이, 챗지피티. 얘가 또 답변한 게 있습니다. 오늘은 뭐 요것만 봐도 그냥 끝나겠네요. 자, 유명한 챗지피티가 뭐라고 답변을 했는지 함께 보죠. 주어진 조건을 바탕으로 파이코인의 향후 가격 상승을 예측하기 위해 비공식 가격과 거래소에서의 아이오유 가격을 기준으로 세 가지 시나리오를 제시하겠습니다. 이 예측은 가상 시나리오를 기반으로 하며 실제 가격은 시장 상황, 기술적 발전, 사용자 채택 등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기본 조건 요약, 요거는 뭐 위에서 설명했듯이 그대로입니다. 자, 시나리오가 일단은 요것도 세 개로 나눠지겠죠. 함께 보죠. 일 번 긍정적 시나리오다. 전제, 오픈 mainnet 후 빠른 글로벌 채택과 강력한 커뮤니티 지원으로 가격이 크게 상승하며 거래소에서 높은 평가를 받는 경우. 자, 이천이십사 년에 거래소 상장 가격 팔십 달러까지 간다. 자, 그리고 쭉쭉 올라가겠죠. 자, 삼십 년까지 왔습니다. 자, 거래소 상장 가격 육백 달러까지 찍는다. 개당 자, 그리고 보통의 시나리오, 전제 오픈 mainnet 이후에 사용자 채택이 적절히 이루어지고 시장 반응이 안정적인 경우. 자, 이십사 년도에는 사십 달러까지 일단 찍는다. 쭉쭉 올라가다가 이천삼십 년에 드디어 이백 달러를 찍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삼 번 부정적인 시나리오일 경우 전제, 기술적 문제, 규제 이슈, 낮은 채택률 등으로 인해서 가격 상승이 제한적이거나 하락하는 경우. 자, 이천이십사 년에 이십 달러까지 어렵게 찍어주고 쭉쭉 올라가서 그래도 여기는 영 원은 없네요. 이천삼십 년에 팔십 달러까지는 찍어줄 것이다. 자, 드디어 결론. 파이코인의 가격은 오픈 mainnet 출시 후 시장 반응, 기술적 발전, 글로벌 채택 정도, 규제 환경 등 여러 요인에 따라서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긍정적 시나리오에서는 파이코인이 큰 성장을 이루며 가격이 급등할 가능성이 있지만 부정적 시나리오에서는 기술적 문제나 낮은 채택률로 인해서 가격 상승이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보통 시나리오는 안정적인 성장을 가정한 예측입니다. 이러한 예측은 현재 제공된 정보와 시장 조건을 바탕으로 한 가상의 시나리오이므로 실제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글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시간이 상당히 흘렀기 때문에 민심을 댓글로 위에랑 밑에만 알아보도록 하죠. 프로젝트가 망하지 않는 이상 핵전쟁 같은, 그럼 지금보다는 무조건 높은 가격일 것이다. 시세가 얼마가 되든 파이는 시세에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초기 안전 가격이 중요하긴 하지요. 암호화폐 코인 통틀어서 본인 스스로 lock-up과 노드에 임하는 코인, 파이 발바닥도 못 따라옵니다. 이게 바로 탄탄한 생태가 팩트로 볼 수 있어요. 폐쇄형에서 이미 파이는 탄탄해졌다 보네요. 노드도 지금 정도면 코어팀에서 노드 맘대로 조율 늘릴 수 있다 보여지네요. 아마 오픈 후 노드 하고 싶어도 하늘의 별 따기 될 겁니다. 할 수 있어도 지금 노드 하는 분들과 점수 차이 엄청날 거라 보네요. 파이는 폐쇄형 mainnet과 오픈 mainnet 종이 한 장 차이다. 갈림길만 남은 거라 볼 수 있네요. 자, 밑으로 쭉쭉 보죠. 아, 댓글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마지막 거 보죠. 몽키님이 남겨주신 얼마가 중요한가요? 화폐개혁의 장에서 화폐를 찍어내고 계시는 분들이 조개에서 은과 금덩어리를 지나 동전의 시대를 거쳐 지폐로 거래하는 시대를 사는 마지막 세대일 것입니다. 비트든 이더든 리플이든 솔라나든 삼 년 후 가장 많이 쓰일 코인이 뭘까요?
귀한 것보다 통용되는 게 화폐입니다. 이걸 보는 사람들 중에 비트 가지고 있는 사람 몇이나 될까요? 자, 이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지 않은 것에 동의합니다. 비트코인이 그렇게 떨어질 때 대단한 믿음을 가지고 구매한 용자들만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진성 이 홀더들은 어, 가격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뿔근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오늘은 한 개만 봐도 시간이 후딱 지나갔죠. 오늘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새벽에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을 가지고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